가지고 살아가려고 하는데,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왜 나를 불러주셨는가, 이 부르심의 목적을 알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을 알고 있는 사람은 아무리 아무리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다고 할지라도 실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하지 않습니다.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성경 말씀을 보니까 흔들림을 가진 사람들이 없어요. 어떤 사람들이 시험에 들고, 어떤 사람들이 시험에 들고, 어떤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어떤 사람이 불평하고 원망하느냐, 부르심의 목적을 잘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부르심의 목적을 꼭 아시고, 부르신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갖가지 갖가지 은사를 주세요. 어떤 사람들에게는 물질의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신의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말씀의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전도의 능력을 허락해 주세요. 각자 각자 달란트가 다 달라요. 우리 옆 사람들 한번 보세요. 나하고 똑같은 면이 하나도 없어. 예? 이 사이즈가 다 달라.